자, 60퍼치가 온. 이야, 우와, 이야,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본섭에 프리시즌용 새로운 아이템들이 도입이 됐는데, 사실 프리시즌으로 넘어오기 전에 굉장히 많은 유저들께서 걱정을 한 게, 앞으로 탱커들 어떻게 하냐, 이게 원딜들의 시대가 왔고 탱커들은 다 죽는 거 아니냐라고 엄청나게 여론이 안 좋았는데, 막상 본섭에 넘어오니까 카직스가 죽어요. 쿨하게 넘어갑시다. 막상 본섭에 넘어오니까 신화급 아이템 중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아이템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나오는 게 바로 태양불꽃 망토. 그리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던 크라켄 슬레이어, 이게 효율이 별로 안 나오고 탱커들이 지금 오히려 날뛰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태불망이라는 아이템과 가장 효율이 좋은 게 바로 이 마오카이라는 챔피언이거든요. 최고 사기템에 어울리는 현재 마오카이라는 탱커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얼마나 지금 선글라스 끼고 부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뭐 상대가 다리우스인데, 뭐 다리우스도 사실 그 얘기 말았죠. 그 짧게 돌진하는 그 대쉬 아이템 그게 있어가지고 이제 다리우스가 졸라 사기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어림도 없지 나한테 죽죠. 그렇다면 왜 지금 갑자기 탱커가 부상을 하고 원딜들이 오히려 약하다는 소리를 듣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일단 이게 아이템이 사기입니다. 이게 가장 1번이고요. 아이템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3,000원짜리 딜 아이템이랑 3,000원짜리 탱 아이템이랑 동시에 샀다 하면은 거의 무조건 초반에는 탱커가 유리해요. 물마방 40 올라가는 게 공격력 40 올라가는 것보다 효율이 잘 나오니까. 그래서 약간 필연적으로 초반엔 탱커가 조금 더 우세하게 딜이 나옵니다. 당연히 극후반 가면 딜러가 세요. 근데 문제는 그 극후반이 간다는 것 자체가 아이템이 많이 뽑혔다라는 게 문제인데, 그 아이템 가격들이 좀 올라가서 그 딜러들이 템이 안 나와. 딜러들이 템이 안 나오면 뭐야? 그만큼 탱커들이 더 난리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그 말은 다리우스가 점멸을 잘못 쓴다는 소리가 되죠. 그럼 저한테 죽어야죠. 탱커들이 조금 더 날뛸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소리고, 그러다 보니 초반에 아무래도 30분 이전에 끝나는 게임들 입장에서는 원딜들이 템이 안 나오니까 그냥 암살자들이 나를 죽일 거야, 뭐 원딜이 날 죽일 거야, 니들이 날 어떻게 죽일 건데 이러면서 막 날뛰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이제 결론만 콕 집어서 얘기하면 탱커들이 훨씬 유리한 시대가 왔다.
그게 좀 팩트입니다. 그리고 전 죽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극한의 판단력, 에라 모르겠다!
처형되었습니다.
이러면 되지. <laughs> 덤벼. 톡, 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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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편안. 긁는 것만 빼면 됩니다. 평, Q, W 먹어주고 이쪽으로. 넌 마나만 있었으면 내가 잡았는데 아쉽다.
여러분.
이쪽으로 블루를 챙겨주고 앞으로 붙고 평, Q 이쪽으로 밀어주고 길막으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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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Q. 개꿀띠. 이제 이게 나오는데 특히 마오카이가 좋은 이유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불의 손길이 불사르기 중첩이 최대 피해가 되면 기본 공격 시 주변 적들을 불태운다고 하는데, 마오카이가 사실 모든 챔피언 통틀어서 공속 계수가 제일 높아요. 거의 1, 2등을 다툴 정도로 굉장히 높은데 CC를 많이 걸고 오래 붙어있으면서 평타를 많이 칠 수 있는 캐릭터가 태불망의 효과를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챔피언이 된다는 소리인데, 자크, 마오카이 거의 이 두 챔피언이 날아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안녕. 허허허허. 저기 지금 막 평타 칠 때 한 번씩 불타는 거 보이시죠? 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라! 상대해주지. 와라! 상대해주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이번 패치에서 탱커의 가려운 점을 긁어준 패치가 있는데 바로 이 가시갑옷의 패치인데, 여기에 보시면 챔피언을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면 2초 동안 60%의 고통스러운 상처 효과를 남깁니다. 이게 또 의미가 커요. 기존에 예를 들어 카시오페아, 라이즈 같은 애들이 정복자를 들고 막 Q, E, E, E 막 이러면서 막 피흡을 해버리면은 탱커 입장에서는 얘네들이 평타를 안 치니까 안 때리면 그만이지라는 마인드로 치감이 안 걸리는 경우가 생겨요, 종종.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탱커들이 처형인의 대검을 가는 그런 경우가 생겼었는데, 이제는 CC만 걸면 40%도 아니고 무려 60%의 치감이 걸리기 때문에 기존의 가시갑옷의 단점을 확실하게 보완해준 갓갓 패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극한으로 망하면 확실히 좀 힘든 게, 아, 이게 돈 차이가 너무 심하다. 한 번 말리면은 템 뽑는 게 너무 힘드네. 진짜 이번 패치에서부터는 top을 좀 많이 봐주긴 해야겠다. 탱커 아이템 시리즈 두 번째, 심연의 가면. 원래 기존에는 이제 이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애 근처 조그만한 범위에 추가 데미지 맞추딜인가? 그게 아마 들어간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냥 이동 불가 상태만 만들면 4초 동안 대상이 입는 피해가 10% 증가합니다. 그래서 마오카이 같은 경우가 W만 누르면 자연스럽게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 직공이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훨씬 범용성이 좋아졌죠. 물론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문도 같은 친구들은 이거에 대한 버프를 못 받은 거니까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라고 떠드는 사이에 지금 미드가 좀 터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놀아봅시다. 안 가? 오호, 이분들이 안 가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녹을 만한 탱이 아닙니다. 아이고, 어이구, 저기다! 죽여라! 풀피. 만족스러워. 자, 60% 치감 on. 이야, 우와, 이야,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불타기, 불사르기, 불사르기, 불사르기. 아, 불사르기 딜. 신화템 필수예요. 늦게라도 가긴 해야 돼. 신화템을 아예 안 가는 빌드를 연구하는 건 진짜 무의미해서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아군에게 오른이 있는데 오른의 강화템 받기 싫어라고 말하는 거랑 다를 게 없죠, 사실. 자, 기존의 지크는 반드시 원딜에게 가야 했지만 이 지크는 스킬도 추가 마법 피해를 주기 때문에 연타 치는 그 마법사한테 걸어줘도 괜찮습니다. 근데 물론 저는 얘한테 걸 거긴 해요. 가보자, 한타로 걸고, 자, 이펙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CC를 걸면
이번 시즌도 되면 후반 메타 되는 느낌인데 저만 그런.
여기 보석 보이죠? 보석. 자, 머리 위에 보석. 저거거든, 저거? 자, 머리 위에 보석이 뜨는 겁니다.
마무리.
근데 이걸 죽어버리네, 단체로. 각은 이뻤는데 딜이 없다. 이대로 끝나버렸지만 뭐 아무튼 뭐 이런 느낌입니다. 자, 딜이 오히려 내가 지금 1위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봐. <laughs> 탱딜이 다 되긴 합니다.